네, 유튜브 속 정치 현안을 알아보는 시간입니다. 첫 번째 주제부터 보도록 하겠습니다. 한국당 새 원내사령탑 심재철 의원 5선입니다. 정국 변수로 어떻게 작용할 것인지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. 국회 부의장까지 지냈고 내리 16대부터 20대까지 5선을 했는데 한 지역에서. 근데 참 서열 파괴 이렇게 봐야 될까요? 법무장관 지명자도 사실 5선으로 추미애 법무장 지명자.
네. 네.
그분 안 맞는다 이런 평이 물론 그래서 안 된다는 건 아닙니다만 원내 사령탑으로도 중량감이 상당히 크다 뭐 이런 평이 있는 것 같습니다.
네. 원래는 <laughs> 원내대표를 하시면 안 되고 당대표를 하시거나 아니면 연정에 있어서 총리를 하시거나 이래야 될 분이시죠.
네. 예. 예.
국회의장도 사실은 부의장을 한번 하셨기 때문에 예, 의장도 될 수 있는 분인데 지금 원내대표로 어떻게 보면은 하향 지원을 하신 거죠.
바라볼 수 있는 위치인데. 예.
안정 지원이다 이렇게 볼 수가 있는데 결과적으로는 공천권 때문이다 이렇게 분석을 할 수가 있겠죠.
네.
지금 황교안의 그 대표에 의해서 사실상 나경원 원내대표가 읍참 나속이라 그러더라고요. <laughs> 마석이 아니라 읍참 나속이 된 그런 상황이니까 예, 그러니까 결과적으로는 내 공천권을 갖다 지키기 위해서는 원내대표로서 일정한 영향력을 행사할 수밖에 없겠구나 하는 그런 판단하에서 나온 것이고, 그 정책위의장도 솔직히 원내대표를 하셨던 분이잖아요.
마속이 아니고 새로운 이름이 등장했네요. 예.
그러니까 결과적으로는 서로가 다 급을 낮춰서 하향 안정 지원을 해서 어떻게든 내 갈 길을 갖다 좀 찾아보겠다 이런 그 작전이다라고 볼 수밖에 없죠.
예. 심재철 5선 의원 한나라당으로 출발했는데 그래도 장단점을 굳이 좀 꼽아보자면 어떤 게 있을까요?
그러니까 저는 심재철 의원이 왜 나가셨는지는 잘 모르겠어요.
네.
근데 한국당 의원이 뽑은 의도는 일단 5선이고 국회 부의장 출신이니까 중량감이 있잖아요. 지금 한국당 의원들은 황교안 대표가 의원총회를 거치지 않고 최고위를 통해 가지고는 나경원 의원을 읍참 나속을 한 데 대해서 지금 불만이 있거든요.
아, 예.
여기에 대한 어떤 견제 역할로서 중량감 있는 사람이 필요하다고 생각을 한 것 같고, 그다음에 이분이 아무래도 이전 경륜도 오래됐고 보니까는 정무 감각이 나경원 원내대표에 비하면 믿을 수 있다고 생각을 한 것 같아요.
예.
그래서 이런 막힌 여야 협상 테이블을 뚫리는 계기를 기대한 건 다 이렇게 싶은데, 이게 문제는 뭐냐면은 지난번에 왜 기재부 업무 추진비 공개 사건이 있었지 않습니까?
예.
그때 이제 검찰에서 심재철 의원은 기소 유예를 하고 그다음에 기재부에 대해서는 무혐의 처분을 하면서 이 사건이 종결이 됐는데, 그 사건에서 드러나는 어떤 심재철 의원은 너무 이렇게 좌고우면하지 않고 스킨십이 부족하고 한쪽으로만 가는 좀 그런 면을 볼 수가 있었어요.
예.
그래서 이게 초월하려다, 오늘 이기는 협상을 말씀하셨다고 하는데 초월하려다가 고속도로에서 더 막히는 경우가 있을 수 있거든요. 사실 그런 점에서 조금 우려되는 부분은 있습니다. 그래도 이번에 새로 원내대표도 되셨으니까 뭐 일단은 기대를 걸어봐야 되겠죠.
예.
심 의원은 이제 비박계면서 비황계 이렇게 알려져 있고, 그런데 러닝메이트 정책위 의장은 김재원 의원, 황교안 대표의 뭐 책사다 이렇게 얘기가 되기도 하고, 사실상 나경원 전 원내대표와도 굉장히 친하다 이렇게 알려졌는데, 친나 친황인데 정반대의 인물을 메이트로 선정한 것은 전략이었다 뭐 이런 분석이 있는 것 같아요.
근데 이번에 지금 네 분 보면은 다 한쪽이 친박이면은 한쪽은 아니고 런닝메이트는 아니고 그렇게 조합이 되지 않았습니까?
예. 예.
예.
그러니까 이게 뭐 양념 반 후라이드 반이 될지 아니면 진짜 하이브리드로서 효과가 낼지는 지켜봐야 되겠지만은 일단은 뭐 당이 어떤 계파가 분열되는 모습을 보여주는 거는 이렇게 방지를 했다 그렇게 보여져요.
예.
그리고 김재원 의원을 택했던 것도 본인은 비황으로 분류가 되지 않았습니까? 근데 김재원 의원은 그 반대잖아요. 그래서 화합하는 모습을 보여줬고 또 김재원 의원 같은 경우에는 조금 급을 낮췄다 그런 평가도 있지만은 뭐 정무수석도 했었고 최근에 강기정 정무수석과도 회동을 하면서 뭐 이런 패스트트랙 관련해서 논의를 했다는 보도를 본 적이 있거든요.
예. 예. 예.
그래서 지금 한국당은 한국당을 통합하면서 그다음에 황교안 대표의 어떤 일당 체제로 가는 거를 견제를 하면서 막힌 협상 국면을 뚫어야 될 세 가지 과제를 안고 있는데 거기서 그냥 최적의 조합이라고 판단을 한 것 같아요.
예. 예. 김재원 의원 이제 예결위원장을 같이 맡게 되는 거죠?
네.
보통 이제 총선과 관련돼서는 공천권 못지않게 중요한 것이 지역 예산과 관련된 내용 아니겠습니까? 그 부분도 좀 염두에 뒀을까요?
그렇죠. 뭐 상당히 어필을 했겠죠.
예. 예.
그러니까 김재원의 손을 잡은 심재철 의원은 역시 그러니까 뭔가 눈앞에 있는 그런 선거에 있어서 결을 안다, 그런 평가를 갖다 받았다고 볼 수 있어요.
예. 예.
전 변호사님께서 말씀하신 대로 지금 어느 한 계파만으로는 사실은 갈라져 있는 그런 그 의원들의 마음을 한꺼번에 얻기가 힘들거든요.
예.
그러면 이제 최소한 그 5월 동주라도 해서, 그래서 일단 자기들의 문제를 해결을 먼저 해야 되겠다는 그런 생각들을 한 것이고, 그리고 그렇게 함께 배를 타고 얼마든지 이후에 그 변화하는 상황에 따라서 선택들을 할 수가 있을 거고, 그리고 패드를 서로가 보여줄 수밖에 없는 상황이잖아요.
예. 예.
그런 측면에서 심재철 의원 쪽이 손을 내미는 걸 그 김재원 의원이 마다할 리가 전혀 없었던 것이고, 그리고 말씀하신 대로 지금 예결위 위원장이라고 하는 자리가 굉장히 막대한 그런 권한이 있습니다.
예.
예산안 부분에 있어서는. 김재원 의원이 그 뭐 막말의 아이콘처럼 보이지만 지금 자기가 갖고 있는 권력을 너무 잘 알기 때문에 그런 막말을 또 적절하게 하는 거거든요. 그러니까 지금 기재부 공무원들이 다 벌벌 떨었잖아요.
네.
뭐 그건 뭐 잠시 후에 좀 자세하게.
직권남용.
얘기하겠지만 어쨌든 그런 상황을 이렇게 공격할 수 있었던 것도 예결위 위원장이니까 그런 얘기를 갖다 할 수 있었단 말이죠.
예. 예.
그래서 예산안이 지금 이제 그 하루밖에 안 남아서 그 안에서 뭔가 많은 것들을 갖다 해내갈 수는 없겠지만 그래도 예결위를 틀어잡고 있는 사람이 들어가서 하루밖에 안 남은 원포인트 협상안이라도 하고 그 부분에서 뭔가를 갖다가 그 다른 의원들한테 나눠줄 수가 있다면 그걸 또 기대할 수 있는 그런 상황이라고 봐서 김재원 의원 쪽을 선택한 그런 상황이죠.
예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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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나경원 전 원내대표가 임기를 연장할 수 있는 기회였죠. 마지막 원내대표, 그러니까 6개월 이내에 국회의원이 임기가 있으면 한 번 연장할 수 있는 내규가 있어서 내심 기대를 했는데 몇 달 안 남은 상황에서 전격적으로 교체가 된 셈이 됐습니다. 황교안 대표와 심재철 원내대표가 이제 짝을 이루게 됐는데 말 그대로 5선의 중량급 인사, 그리고 황교안 대표는 원외 인사이기 때문에 정치 초보인데 사실 나 원내대표를 내 친구 아니냐라는 비판적인 시각에서 심재철 원내대표를 맞이했는데 과연 잘 맞춰갈 수 있을까요, 손발을?
네. 잘 맞을 리가 없겠죠.
예.
<laughs> 예, 실제로 심재철 의원 같은 경우는 그야말로 산전수전 공중전을 다 겪고 정치 쪽에서는 이제 온갖 현장 그 속에서의 온갖 상황들을 다 만나본 사람이죠.
예.
황교안 대표는 최소한 한 번도 그 선거판에서 자기가 번호를 달고 뛰어본 적이 없는 사람이에요.
예.
이런 상황이기 때문에 여러모로 황교안 대표의 선택들이 심재철 원내대표가 보기에 마뜩치 않을 수밖에 없는 그런 상황들이 만들어질 것이고, 그럴 때 황 대표라고 해서 황 대표가 자기가 나서서 심재철 원내대표한테 뭔가 이렇게 지시를 한다거나 하기가 굉장히 껄끄러운 상황이 되는 거잖아요.
예.
예전에는 당 총재 시절에는 그냥 원내 총무였던 대표의 말을 원내에 가서 전달하던 사람이 원내대표예요.
예.
그런 식으로 아직까지도 황교안 그 대표는 그런 식의 어떤 그 역할 분담을 꿈꾸고 있었는데 지금 어마어마한 그냥 거물이 그냥 그 자리를 차지해버린 거라고.
예.
그리고 이분들이 그 자리를 차지한 이유가 뭐예요? 공천권 때문인데, 그러면 결과적으로는 반 정도를 갖다 물갈이하고 내 사람을 갖다 심어서 그야말로 친황의 어떤 자유한국당을 만들어 보겠다는 그런 구도들이 있었을 법하지만 그게 완전히 거대한 산을 만났다, 이렇게 볼 수가 있기 때문에 앞으로 삐걱거리는 소리가 더 많이 들릴 수도 있다는 생각입니다.
예. 예.
근데 연결고리는 있어요. 황교안 대표가 패스트트랙 두 가지 법안 통과 불가, 3대 친문농단 규탄을 공식화하지 않았습니까? 근데 심재철 의원도 보면은 대여투쟁에 있어서 상당히 강경한 쪽이었거든요.
예.
그래서 앞으로 이분이 어떤 정무 감각을 발휘해서 이거를 받아들일지 안 받아들일지 모르겠는데 일단 큰 틀에서 가고자 하는 바는 같은 것 같아요. 근데 여기서 이게 조율을 어떻게 하냐가 중요한데 사이좋은 친구는 아니기 때문에 황교안 대표 입장에서는 나경원 원내대표 시절보다는 확실히 부담은 되겠죠.
예. 예.
한 말씀만 더 드리면 이분들이 전광훈 목사가 10월 3일 날 만든 문재인 하야 투쟁본부, 거기에 정치인으로서 이름을 올린 몇 안 되는 사람들입니다.
아, 네. 예.
그러니까 전 변호사님 말씀대로 대여 혹은 청와대를 향한 투쟁, 이 부분에 대해서는 그림은 비슷해요.
예.
그런데 각론에서 굉장히 또 다른 부분들이 있기 때문에 이것을 과연 끝까지 조율해 나갈 수 있는지, 그리고 그 당 안에서는 두 주인이 될 수가 없거든요.
예. 예.
특히나 자유한국당 같은 그런 속성에서는 하나의 주인이 일관되게 뭔가를 갖다 떨어뜨리는 그런 형태의 리더십에 익숙해져 왔기 때문에 그 부분을 감안한다면 앞으로 치열한 권력투쟁이 또 벌어질 가능성이 높습니다.
예. 자, 뭐 계속 살펴본 내용들이 이제 원내대표로서는 이례적이다 이렇게 정리를 해볼 수가 있을 텐데, 외부에서 보는 이제 한국당을 바라보는 시각은 그렇다면은 이렇게 중량급 인사가 원내대표까지 앉아서 당 공천권까지 꿰차게 되면은 기존에 이제 신인 정치인들은 발디딜 틈이 없어지는 거 아니냐, 더 인적 쇄신은 물 건너가는 거 아니냐, 이런 평가가 벌써부터 나오고 있더라고요.
그러니까 원내대표, 바뀐 원내대표가 좀 더 젊은 어떤 쇄신의 이미지였다면은 당의 얼굴을 바꾼다는 측면에서 더 이미지 자체는 좋아졌을 건데, 근데 뭐 이게 한국당에서 저번에 그 얘기를 했거든요.
예.
현역 의원 절반 이상 물갈이한다고 얘기를 했고, 또 지금 중진 의원들의 불출마 선언도 이어지고 있기 때문에 앞으로 쉽지는 않겠지만 당대표랑 원내대표가 이게 어떤 공천의 기준을 저번에 왜 박찬주 대장 영입과 관련해서 한국당이 조국 사태 국면에서 지지율이 또 하락을 한 적이 있거든요.
예, 예.
그게 공천을 할 때 인재 영입을 어떻게 해야 될지, 인재 영입은 quantity 양 외에도 어떤 질이 좋아하는데 적절한 기준을 못 세우고 갔기 때문에 그런 일이 있었거든요. 그래서 그 기준을 또 잘 세우고 간다면은 이번에 원내대표라든지 정책위 의장이 뭐 5선이라든지 재선이라든지 새 인물과는 거리가 먼 사람이 됐다고 하더라도 그 세술이라는 게 꼭 어떤 세술이냐가 또 중요한 거잖아요.
예.
그렇게 그럼 이제 새로운 인재는 뭐 발탁을 안 하겠다는 거냐, 뭐 그렇게 해석하기엔 좀 무리가 있다고 보입니다.
저는 조금 다른 생각인데요. 실제로 5선, 3선이에요. 이분들이 물갈이 대상입니다.
예.
근데 그분들이 원내대표 정책위를 장악했어요. 그러면 자신들의 그 명분을 위해서, 그러면 그런 명분이거든요. 실제로 잘 싸울 수 있는 사람은 챙겨야 된다. 혹은 콘텐츠가 있는 사람들은 총선에서 얼마든지 얼굴이 될 수 있다.
예.
이런 이론들을 갖다가 들고 나올 것이고, 그러면 당연히 그 3선 이상의 중진들이 물갈이 되는 일들을 어떤 형식으로는 막으려고 할 것이고, 또 이 두 사람이 서로 다른 계파라는 것도 나중에 문제가 될 수 있거든요.
예.
자기 계파에서 최소한 몇 명씩은 건져가야 된다라는 그런 주장들을 하면서 공천심사위원회를 사실상 무용지물로 만들 가능성도 있기 때문에 이 부분에 대해서는 부정적으로 보는 시각이 일단은 맞지 않나 하는
예.
근데 현역 의원 절반 이상 물갈이 한다고 저번에 얘기했었잖아요.
생각이 듭니다.
그 약속이 지켜진다면은 뭐 인적 쇄신 부분은 걱정할 면이 없다.
한국당에서.
네, 이렇게 정리를 하도록 하겠습니다.